예, 통역관님도 이쪽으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조금 뒤쪽으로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역관님 이쪽으로 와서 좀 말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아까이. 예. <laughs>
センターでお願いします。
예, 시선을 잠깐 왼쪽으로 또 하겠습니다.
上手からお願いいたします。はいはい。몸은 그대로 방향은 그대로 되고 눈만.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下手お願いいたします。
그러면 지금은 이제 정자세로 점잖게 해주셨는데 혹시 조금 네, 예, 손인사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軽く手を振っていただきます。視線を少し下の方にお願いいたします。
오른쪽도 한번 더 볼까요?
下手もお願いできますか？
네, 혹시 고로상스러운 표정이요.
五郎さんらしい表情もお願いできますか？腹が減ったの表情とか。
네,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면 될까요?
センターお願いいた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それでは終了となります。
네, 그러면은 무대 아래로 마지막 인사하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인사가
예,
それでは終了となります。お願いいたします。
네, 감사합니다. 마츠시게 유타카님 무대 아래로 퇴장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이것으로 고독한 미식가 더 무비.